밀양 오른쪽 화살표, 세작, 출연 배우 이윤희. 오늘 11일 사망, 연기 열정 가득했다. 배우 이윤희가 세상을 떠났다. 향년 64세. 소속사 범엔터테인먼트는 11일 오전 이윤희 배우가 오늘 별세했다 고 밝혔다. 1960년생인 이윤희는 1985년 연극 국물 있사옵니다로 데뷔하며 연기 활동을 시작했다. 2007년 영화 밀양에서 강장로 역을 맡아 본격적으로 주목받은 그는 이후 아부의 왕 2012, 극비수사 2015, 특별시민 2017, 하루동선 2022 등 다수의 영화에서 조연으로 활약하며 깊이 있는 연기를 선보였다. 드라마 구해줘 2 2019, 블랙독 2019, 편의점 샛별이 2020, 모범택시 2021, 십시일반 2020, 살인자의 쇼핑 목록 2022, 도적, 칼의 소리 2023, 선산 2024, 세작, 매혹된 자들 2024 등에서 개성 넘치는 연기로 극의 활력을 더하며 존재감을 발휘했다. 사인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고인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에 업계와 팬들은 큰 충격에 빠졌다. 주요 작품에서 활약하며 연기 열정을 불태웠던 그의 별세 소식에 애도의 물결이 이어지고 있다. 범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유족들은 현재 조용히 고인의 마지막을 기리고 있다. 며 고인은 생전에 연기에 전념하느라 가족들과 자주 시간을 보내지 못했던 것으로 알고 있다. 연기 열정이 가득했던 고인의 죽음에 깊은 애도를 표한다. 고 전했다. 고인의 빈소는 울산병원 장례식장에 마련됐으며 발인은 오는 13일 오전 8시에 진행된다. 장지는 울산하늘공원이다.